우와, 드디어 방학이다. 아하, 아하.
아, 그러네. 신난다. 이제 올해도 끝났구나.
흐흐흐, 올해만 끝난 게 아니야, 타키.
어? 무슨 소리야? 또 끝날 게 있나? 아!
바로 타키의 평화도 끝난 것이다. <laughs> 타키포? 타키, 이거 얼굴 오늘 안에 돌아오는 거겠지?
글쎄, 돌아오겠지?
안 돌아오잖아.
아이, 부여감 진정해!
타키포? 타키, 그러고 보니 겨울방학 때 뭐 할 거야?
외국어를 배워볼까 해. Hello, もしもし.
오, 나랑 똑같잖아. 나도 이번 겨울엔 외국어를 배울 거야.
어, 정말? 무슨 말 배우려고?
흐흐, 듣고 놀라지 말라고 타키.
응?
무려 불고모다!
엥?
러시아로 간 우리 곰족이 사용하는 언어라고.
정말?
후, 타키, 그렇게 의심만 하면 어른이 못 된다고. 내가 시범을 보여주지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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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궁, 구, 불고구마, 구, 우엉, 시금치, 먹기 싫어, 쿵. 어때?
에이, 포, 에이, 불거버가 아니고 음식 불평어잖아.
이 무슨 소림? 이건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언어가 아니라고.
적당히 쿠엉거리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?
허, 그럼 한번 해보시던가.
쿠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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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엉?
그 말은 타키는 바보라는 뜻?
에이, 억지로 지어내지 마!
타키포? 그러고 보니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왜 이름이 눈일까?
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이네. 그러게, 왜 눈일까?
아마 우리들의 눈과 같이 새하얗기 때문에 눈인 게 아닐까? 아하.
아, 웬일로 멋진 소리를 하네, 포.
흐흐, 눈을 보면 시적으로 변하는 것이다. 그런 개념으로 기습 눈싸움!
어, 미안. 그 눈싸움인 줄 몰랐어.
역시 로봇처럼 차가운 타키. 타키포!